겸손으로 도움을 받는 믿음, 겸손으로 도움을 받는 믿음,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좌우 옆에 계신 분하고 우리 한 번만 더 인사하겠습니다. 겸손으로 도움받는 성도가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도움을 줄 줄도 모르고 도움을 받을 줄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도와주자 그러면 왜 도와주어야 하냐고 묻습니다. 도움을 받자 그러면 창피하게, 자존심 상하게 내가 어떻게 도움을 받느냐고 그렇게 묻습니다. 믿음의 사람이 아니고서는 도움을 줄 줄도 모르고 도움을 받을 줄도 모릅니다. 믿음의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도움을 받을 줄 알게 됐습니까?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받게 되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도우시는 것도 깨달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도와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사람을 통해서 도와주시는 경우도 있기에 사람의 도움을 하나님의 도움으로 받을 줄 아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받을 줄 압니다. 또 하나님이 도와주라고 명령하셨기에 도움을 줄 줄도 압니다. 조건 없이 도움을 받고 조건 없이 도움을 줄 줄 아는 것이 믿음의 사람이고, 교회가 천국인 이유는 믿음의 사람들이 조건 없이 도움을 주기도 하고 조건 없이, 창피함 없이, 부끄러움 없이, 자존심 상하는 것 없이 도움을 받을 줄도 알기 때문입니다. 좁은 교회는 성도들끼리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목사님과 성도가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목사님은 도움을 주기만 하는 건가요? 아닙니다. 교회에서 도움을 제일 많이 받아야 될 사람이 목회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느 교회를 가든지 그 교회 가서 꼭 자랑하는 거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새벽마다 목사님, 사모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제가 아예 노골적으로 기도문을 다 만들어서, 이거 사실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인천제일교회 담임하셨던 이규학 감독님이 만드신 건데, 부산에 있을 때 부흥에 오셔서 가르쳐 주셔서 제가 문구만 바꿔서 이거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전화 오셔서 오라 그래서 지난주에 잠깐 뵈러 갔었는데 가서도 또 감사 인사드렸습니다. 감독님 그때 그렇게 가르쳐 주셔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제일 공격하기 쉬운 건 목사죠. 그러니까 목사님만 넘어뜨리면 그 교회 무너지는 거 쉽죠, 아주. 그러니까 목회자가 기도를 많이 받아야 돼요. 도움을 많이 받아야 돼요. 실수하지 말아야 되니까, 실수하지 말아야 되는데 늘 실수하니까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는 존재가 목사입니다. 그래야 도와줄 수 있습니다. 우린 서로 도움을 주고받아야 합니다. 장로님들끼리도 서로 도움을 주고받아야 되고, 권사님들끼리도 도움을 주고받아야 되고, 중직자와 새가족이 서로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아니, 새가족의 도움을 받는다고요? 아니, 그럼요. 새가족의 도움을 받아야죠. 무슨 도움을 받아야 돼요? 새가족을 통하여 요즘 세상 사람들이 뭐에 관심이 있고 어떻게 해야 세상 사람들을 전도할 수 있는지, 세상 사람들의 최근의 관심사가 뭔지, 어떻게 하면 전도의 접촉점을 잘 찾을 수 있을지를 배워야 합니다. 도움은 모든 성도들 간에 서로 주고받아야 합니다. 예수님도, 그 완벽하신 예수님도 기도 부탁을 하셨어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그 기도 못하는 제자들에게 날 위해 좀 기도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탁월한 전도자, 쓰던 수건을 병든 사람의 몸에 올려놓으면 병이 나았던, 강력한 기적의 사나이 사도 바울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 부탁을 합니다. 그의 서신서에는 반드시 내가 당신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루도 빼놓지 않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는 고백과, 그리고 나를 위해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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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라는 기도 요청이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일은 혼자서 할 수 없습니다. 혼자서 할 수 없는 것을 인정하면 도움을 받을 줄 알아야 되고 도움을 줄 줄도 알아야 합니다. 교회 성도들 가운데에는 도움을 주기는 하는데 도움을 받을 줄 모르는 분이 있습니다. 또 반대로 도움을 받을 줄은 아는데 도움을 줄 줄 모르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도움을 주고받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나는 도움을 주지도 않을 거고 도움을 받지도 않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영적으로 고립되어 있는 거고 지금 영적으로 매우 심각한 문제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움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주고받아야 하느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라합과 정탐꾼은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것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모델이 됩니다. 어떻게 도움을 주고받아야 합니까? 첫 번째, 순종함으로 도움을 주고받아야 합니다. 이십이 절 보세요. 이십이 절 보세요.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랬어요. 자, 정탐꾼들이 바로 여호수아가 있는 그러한 그 이스라엘 군대의 진으로, 본진으로 돌아가지 않고 사흘 동안 산에서 숨어 있었어요. 누가 그렇게 하라 그랬죠? 오늘 말씀 십육 절 보세요. 라합이 정탐꾼들에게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정탐꾼들은 라합이 당신들이 잡힐까봐 두려우니까, 뒤쫓는 자들과 마주칠까 두려우니까, 그러니까 사흘 동안 산으로 올라가서 거기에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다 찾아보고 없으니까 성으로 돌아온 다음에, 그런 다음에 여러분의 길을 가십시오. 라합이 조언한 대로 정탐꾼들이 순종했습니다. 라합의 도움을 받은 것입니다. 라합의 도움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합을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해야 되고, 그리고 라합을 에휴, 저 여리고성에 사는 여자가 뭘 알아? 알면 얼마나 안다고 떠들어? 라합을 무시하지 않고 라합의 지혜, 라합의 믿음을 인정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순종함으로 도움을 받으려면 우리가 겸손해져야 합니다. 내가 교만하면 사람들의 조언, 사람들의 말을 무시합니다. 그런데 내가 겸손하면 그분의 말에 순종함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나 똑똑해. 내가 제일 똑똑해. 이 생각으로는 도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나 모자라. 나 실수, 나 실수 많이 해. 나 부족한 거 많아. 그래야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십 대 때는요, 제가 설교를 굉장히 잘하는 줄 알았어요. 삼십 대에도 제가 설교를 굉장히 잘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삼십 대 후반이 되면서 제가 설교에 있어서 모자란 게 너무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시작한 게 설교 코칭 모임이에요.
설교 코칭 모임을 하는 이유는 제가 코칭을 해주기도 하지만 제가 설교 코칭을 받기 위해서도 그래요. 제 설교를 꼼꼼하게 보고 여러 목사님들이 비판해 주실 때, 비평해 주실 때, 또 요렇게 요렇게 개선하면 좋겠어요, 이렇게 문구를 수정해 주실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십 대에는요, 그게 자존심이 상했어요. 자기는 설교 얼마나 잘한다고 남의 설교 갖고 지적질이야. 제가 그랬어요. 근데 제가 삼십 대 후반부터는 제가 설교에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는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열심히 제 설교를 공개하고 또 문구를 좀 고쳐주십시오. 표현을 좀 고쳐주십시오. 또 내용을 좀 고쳐주십시오. 수정해 주십시오. 그렇게 공개하고 열심히 다른 분들이 해주시는 말씀을 들었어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들을 지적질이나 비판으로 받지 않고 도움으로 받기 시작했어요. 그게 그나마 제가 설교가 조금 나아진 이유예요. 그렇게 하면서 원어 성경도 펼쳐보게 됐고, 그 다음에 서론을 작성하는 법도, 또 본론과 결론을 작성하는 법도 새롭게 배웠어요. 지금도 계속 그분들이 화요일마다 모여서 설교를 코칭하는데, 코칭할 때 제가 말 제일 많이 해요. 다른 분의 설교에 대해서. 그렇지만 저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설교를 또 제일 많이, 내용을 또 이번 주 설교가 이런 것이었습니다. 공개를 또 제가 제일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제가 설교의 도움을 많이 받아요. 거기 계시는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저보다 나이가 젊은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아유, 목회 경험이 짧은데 알면 목사님이 얼마나 안다고 그런 소리를 해. 제가 그렇게 받지 않아요. 다 도움으로 받아요.
도움으로 받는 이유는 도움이 필요하다는 걸 느꼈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의 마음을 높은 데 두어서는 도움을 받지 못해요. 우리의 마음을 낮은 곳에 두어야 돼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도 있어요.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그랬어요. 사랑으로 서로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종노릇하는 거예요. 서로 사랑으로 권면해 주는 거니까 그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 도움을 받는 거예요. 오늘 이 정탐꾼들이 교만하여 라합이 했던 말을 업신여기고 무시하고 듣지 않았다면 그러면 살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큰 곤경에 처했을지도 몰라요. 도움을 받았기에 살 수 있었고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겸손했기 때문이에요. 라합의 말을, 라합의 지혜를, 라합의 조언을 업신여기지 않고 그 조언에 순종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서로 순종해야 돼요. 교회가 서로 순종할 때 그 교회가 복되고 아름다운 교회가 돼요. 저도 장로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 권사님들 말씀에 순종하고 집사님들이 하시는 말씀에 순종하고 여러분도 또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에 순종하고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할 때 우리는 도움을 주고받게 돼요. 성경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알잖아요. 그러나 이 강화 땅에 대해서는 또 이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농사에 대해서는 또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여러 상황과 또 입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훨씬 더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서로 도움을 주고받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아름다운 교회가, 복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순종함으로 서로 도움을 주고받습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까? 이십사 절 보세요.
자, 이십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 간담이 녹더이다. 자, 여호수아에게 지금 정탐꾼들이 소망의 말을 전합니다. 이 소망의 말은 누가 한 말입니까? 이 소망의 말은 정탐꾼들이 다 확인해 보고서 그런 다음에 여호수아에게 자신이 경험한 걸 한 말이 아니라 라합이 한 말을, 라합이 한 소망의 말을, 라합이 한 믿음의 말을 그대로 옮긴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 구 절 말씀 보세요. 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그랬습니다. 지금 라합이 한 믿음의 말을 이 정탐꾼들이 여호수아에게 그대로 옮긴 겁니다. 전에 들은 것을 그대로 옮긴 겁니다. 그 전에 들은 내용이 뭐예요? 소망의 말입니다. 도움을 주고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소망의 말을 들었다면 그 소망의 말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소망의 말을 퍼뜨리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소망의 말 그 자체가 여러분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믿는 자는요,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믿는 건 기대하는 거예요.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보면 바울이 나에게는 한 가지 소원밖에 없다 그렇게 고백해요. 그 소원이 뭐냐? 여호와의 집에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보는 거예요. 그때 그 아름다움이란 말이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호의, 호의, 친절, 기쁨, 그리고 즐거움 이런 뜻이에요.
바울은 어떤 일을 만나든지 늘 이렇게 생각하고 기대했어요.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어떤 은혜를 주실까? 기쁜 일을 만날 때에도, 슬픈 일을 만날 때에도, 고통스러운 일을 만날 때에도, 또 재미있는 일을 만날 때에도, 어떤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어떤 은혜를 주실까? 항상 기대하는 마음을 가졌어요. 그 기대하는 마음이 믿음이에요. 오늘 하나님이 이 예배를 통해서 나한테 어떤 은혜를 주실까? 하나님이 이 예배를 통해서 어떤 축복을 주실까? 이게 믿음의 사람의 태도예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슬픈 일을 당해도, 괴로운 일을 당해도, 아픈 일을 당해도 좌절하지 않아요. 왜? 그 일이 결국은 복이 될 것을, 은혜가 될 것을 알고 믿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항상 어떤 일을 만나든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실까, 이걸 항상 기대하며 삶을 삽니다. 이런 기대가, 이런 믿음이 다윗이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버지도 기대하지 않았던 그런 아들이었어요. 이 시편 이십칠 편에서 바울이 고백해요. 부모도 나를 버렸으나. 아버지도 어머니도 다윗에 대해서 어떤 기대도 없었어요. 그런데 그 부모님의 기대조차 받지 못했던 다윗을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 많은 사람들의 존경과 인정과 인기를 한 몸에 받는, 나라를 통합시키고 통일시키는 왕으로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그를 그렇게 세우셨던 비결이 뭐예요? 다윗 안에 뭘 봤기 때문이죠? 이 소망의 믿음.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실까? 이 소망의 믿음이 바로 다윗을 위대한 왕이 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 소망의 말, 우리는 소망의 말을 전해야 하고 또 소망의 말을 받아야 합니다. 말 중에는 불평과 원망의 말이 있고 소망의 말이 있습니다. 뭘 해도 늘 불평과 원망의 말을 쏟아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출애굽기에 비교, 비유해서 어죽병에 걸렸다 그렇게 말합니다. 어죽병. 아, 여죽병이라고 합니다. 여죽병. 여죽병이 뭐냐 하면 홍해바다 앞에서 뒤에 애굽 군대가 쫓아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왜 우리를 여기서 죽게 하느냐? 여기서 우리를 죽게 하느냐? 그래서 여죽병입니다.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다. 바하히롯이라고 하는 곳에서 백성들 사이에 이 병이 쫙 퍼졌어요. 어떻게 퍼졌을까요? 이 여죽병을 계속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왜 우리를 여기서 죽게 하느냐? 그러면서 계속 여죽병을 퍼뜨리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여죽병을 멈추는 사람들이 없고 퍼뜨리는 사람들만 있으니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많은 사람들이 다 우리를 여기서 왜 죽게 하느냐 그러면서 모세에게 따지고 아론에게 원망과 불평을 쏟아냅니다. 열 가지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그 기적을 통해서 출애굽을 이뤘지만, 그 하나님의 권능과 은혜를 체험했지만 그들은 일어나지 않은 일을 일어난 것처럼 말하는 여죽병에 걸려 있습니다. 또 그들은 애낙병도 걸렸습니다. 애낙병. 애낙병은 뭐냐 하면 애굽이 차라리 낫다, 이 병입니다. 애굽에서 종노릇 할 때가 차라리 낫다. 걸핏하면 광야에서 애낙병에 걸려서 애굽이 차라리 나았어, 애굽이 차라리 좋았어, 그렇게 말하는 병에 걸려 있습니다. 뭘 퍼뜨린 거예요? 절망의 말, 불평의 말, 원망의 말을 퍼뜨린 거예요. 이러면 공동체가 죽어요. 공동체가 믿음으로 설 수가 없습니다. 공동체를 살리는 도움을 주고받는 그러한 인생이 되려면, 서로 살리는 공동체가 되려면 우리는 소망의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정탐꾼처럼 라합에게서 들은 소망의 말을 마음에 품고 있다가 그대로 여호수아에게 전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주셨다. 이 땅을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셨다. 하나님이 해결하신다. 하나님이 이루신다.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이러한 믿음의 말을 또 소망의 말을 열심히 퍼뜨릴 줄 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믿음의 아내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말은 남편에 대해서 믿음의 말, 소망의 말을 주는 것입니다. 믿음의 남편이 아내에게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도 믿음의 말, 소망의 말을 주는 것입니다. 여보, 당신 할 수 있어. 당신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시니까 잘 될 거야. 하나님 살아계시잖아. 자녀들에 대해서도 부모님에 대해서도 우리는 믿음의 말로 도움을 주고 받아야 합니다. 믿음의 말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도움을 주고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살아납니다. 우리는 순종함으로 도움을 주고받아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소망의 말을 주고받음으로 도움을 주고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도움을 주고받아 교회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마을을 살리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살리는 그러한 이 민족에 큰 도움이 되는, 우리 교회에 큰 도움이 되는, 하나님 나라에 큰 도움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고 몇 가지 제목을 위해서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백십이 장 우리 함께 찬양하고 두 가지 제목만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